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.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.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고속도로나 자동차 전용도로를 무단횡단하다가 자동차에 사고를 당했습니다. 이때 손해배상 받을 수 있을까요? 고속도로 자동차가 시속 백 킬로미터 또는 백십 킬로미터로 달립니다. 시속. 그러다가 사고 당했을 때 한 푼도 못 받는다라고 생각하시죠? 자동차 전용도로도 시속 팔십 킬로미터 또는 시속 구십 킬로미터로 달리는 자동차에 사고 당했을 때 무단횡단하다가 한 푼도 못 받는다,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. 그러나 언제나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. 고속도로나 자동차 전용도로에 걸어가는 사람, 보행자가 들어올 수 없지요. 고속도로 자동차 전용도로는 자동차만 다닐 수 있습니다. 오토바이 못 들어갑니다. 자전거 못 들어갑니다. 아, 일본 가니까요. 고속도로에도 오토바이가 다녀요. 백이십오 씨씨 초과되는 오토바이는 다닐 수 있다는 것 같아요. 미국에 가니까 거기는 오토바이가 수십 대 수백 대가 고속도로를 달리더라고요. 전 세계적으로 고속도로에 오토바이가 다닐 수 있는 곳이 더 많습니다. 하지만 우리나라는 오토바이는 고속도로, 자동차 정도로 못 들어가죠. 거기 들어가면 삼십만 원 이하의 벌금형이 처해집니다. 로마에 가면 로마의 법을 지키라고 했듯이 우리나라에서는 자전거나 오토바이가 고속도로, 자동차 전용도로에 들어가는 것은 불법입니다. 오토바이도 못 들어가고 자전거도 못 들어가는데 걸어가는 사람이 들어가는 것은 더욱더 위험하죠. 들어갈 데도 없고요. 그런데 자동차 전용도로 중간중간에 펜스가 좀 낮은 곳이 있어요. 올림픽대로 한쪽엔 그 한강변에 자전거도로 보행자를 위한 공간이 있죠. 그래서 거기서 올림픽대로를 건너가면은 또 자기가 사는 동네가 나올 수 있어요. 그런 경우 아주 가끔 무단횡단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또 술에 취해서 방향 감각을 잃고 집을 못 찾아갖고 올림픽도로로 들어오는 사람도 있습니다. 그러다가 사고 당하면 언제나 보행자의 백 퍼센트 잘못일까요? 일반적으로는 보행자 백 퍼센트 잘못으로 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운전자가 기본적인 원칙을 지키지 않았다면, 앞을 잘 보지 않았다면, 속도 위반했다면 운전자에게도 일부 책임이 있는데요. 다음 시간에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이 프로그램은 팟캐스트와 유튜브를 통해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.